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하인쌤입니다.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이 얼마 안 남았죠? 네, 여러분들 제가 가끔 이걸 외우는 사람을 봤습니다. 정말 미쳤지, 내가 미쳤지. Oh my god. 이거 절대 외우지 마세요. 너무 답답해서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 2차 중개사법에서 중개사법 이제 시행규칙 국토교통부령 제2조에서 여러분 지금 시험 응시하시려고 수수료 내셨잖아요. 네, 수수료 환불 규정이 있습니다. 이 3호 보시면 응시원서 접수 기간 내 이미 지나버렸지만 수수료 100% 환불해줍니다. 이건 뭐 따로 외우지 않았겠죠? 그리고 이제 4호에서 응시원서 접수 마감일 다음 날부터 이제 7일 이내를 취소하면 60% 환불해주고, 다음 4호에서 정한 기간을 경과한 날부터 시험 시행일 10일 전까지 이때는 50% 환불해주는데 이걸 안타깝게 외우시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걸 시험에 낸 그 놈이 이상한 놈이고 이걸 외우신 분은 안타깝죠. 그리고 학원이나 강의에서 이걸 외우라고 한 놈도 참 이상하고 또 따라서 외우신 분은 어쩔 수 없겠죠. 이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수험표 다 출력하셨나요? 자, 수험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 수험표가 이제 얼굴 잘생겼나요? 제가 이제 강남 박문각에서 강의하는 이 수강생 중 한 명인데 이름이 고영우예요. 혹시 박문각 강의 들으신 분들 영우야 들어봤죠? 김백중 선생님. 학개론 김백중 선생님이 항상 영우야 그 영우거든요. 민법은 제 강의를 듣고 있어요. 제가 수험표를 이제 출력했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 들으니까 민법은 제가 민법 시간에 수험표 가지고 왔더라고요. 출력했어요. 생년월일은 지금 강남 박문각에서 아마 모든 수험생 중에 가장 젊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수험표 다시 수험표 중간쯤 여기 빨강색이 환불 규정이 돼 있어요. 여기 환불 규정이 써 있습니다. 확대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약간 흐리단데 여러분 수험표 다 봐보세요. 여기 환불 안내에 써 있죠? 이리 써 있습니다. 근데 이걸 정말로 시험에 낸 놈이나 외우신 분이나 제가 안타까워서 알려드린 겁니다. 그리고 외우라고 한 분이나 어쩔 수 없이 외운 분이나 수험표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환불 규정 써 있잖아요. 100%, 60%, 50%. 그리고 이 수험표 당연히 책상에 놓고 시험 보죠. 여러분 외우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 민법과 특히 중개사법도 이 김하윤 쌤과 함께 공부하면 정말 획기적인 암기법과 이렇게 필요 없는 거 다 걸려들어요.
자, 시험이 안 남았으니까 이제 시험에 꼭 나올 거 외우시고, 그리고 중개사법도 제 암기법으로 다 외우시면 아주 편하고 쉽고 절대 안 잊어먹는 우주 최강 암기법으로 제가 다 여러분들 합격을 안내하겠습니다. 민법과 중개사법 Kim Hwa Hyun 쌤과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